야식을 걸고요.
아, 이건 진짜 해야 돼. 이건 진짜 이겨야 돼.
자, 야식은 치킨입니다.
오! 이야! 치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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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치킨이 치킨이 야!
아, 벌써 그게 아니라고.
야, 이거는 진짜 이겨야 돼.
아니, 갑자기 다 이긴 것 같아. 다 이긴
이게 진짜 이겨야 돼.
가만히 있어. 우리 거야, 야식은.
진짜 눈에 불 붙인다 진짜.
야식은 내 거다.
Wow! Wow! Wow wow wow.
다리 내 거야.
아, 진짜 왜 저래?
야식은 우리 거다 진짜. 와.
자, 이번 게임은 숫자 눈치 게임입니다.
어! 숫자 눈치 게임이야.
저희가 아는 그거예요?
아, 저희가
빙고. 동시에 같은 숫자를 외치거나 마지막 숫자를 외친 멤버는 탈락이고요. 마지막까지 살아남은 멤버가 속한 팀이 승리입니다. 자, 하고 싶은 말 없어요?
없어요! 없어!
치킨 내 거야.
진짜.
야식을 걸고 하는
진짜 이건 진짜 이겨야 돼.
숫자 눈치 게임.
이거 진짜 이길 거야.
웃기게 해줘라.
아우, 다리 아파. 다리 아파.
장.
1!
장.
1!
장.
1!
2! 바보들 시장이야.
시장. 엄마!
아니, 보고 싶어.
엄마, 보고 싶어요.
아, 진짜 추억이 너무. 아니, 엄마가.
시작! 시작! 시작!
아, 솔직히 뭐야.
야, 뭐야, 진짜. 야,
우리 무슨 날인가 봐, 이거.
진짜 이게야, 진짜. 나 진짜 먹을 거야.
오늘 야, 하늘이 도와준다. 하늘 땅.
오늘 한번 이것만 다큐로 가보자. 난 진심으로 먹고 싶다. 야, 1! 바로 1! 저기 다 아웃이야. 제가 1 안 하면 바로 1! 바로 1! 또 먹을 거다, 진짜.
자, 숫자 눈치 게임. 시작! 시작! 역!
안 속아요, 저희.
시력. 오.
아이, 준비하라고, 준비해. 준비해.
알았어, 기다려봐.
아, 못 보겠어. 제발. 야.
이게 너무.
아니야, 이게 반전이 제일 재밌는 거야.
집중이 갑자기 장난이 아니야. 야, 택현이 봐. 살기가 느껴진다. 살기가 느껴진다.
느껴진다.
시작! 시작! 시작!
매주 금요일 저녁 8시엔 막이래쇼 무작정 여행단.
같이 봐요.